운전만 잘해. 정말 아직 안 들켰어. 빨리 빨리 시동 걸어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야, 분해할까? 아이씨. 보자. 뜯어야 되는 거 보여요? 지금 제가 일해야 되는 거 보여요? 이거 목록 닫아놓자. 네. 맞다. 뭐 사야 된다. 뭐 사야 된다. 뭐 사야 된다. 2,800원? 잠깐만, 차 뜯어야 돼. 차 뜯어, 차 뜯어. 2,800원이래. 조금만 뜯어. 야, 바퀴만 뜯어. 바퀴만 팔자. 야, 바퀴만 팔아도 될 것 같은데? 돈 안 될 때마다 조금씩 뜯어서 파는 거지. 인정? 아, 벌써 기빨린다. 아, 내가 힘들다. 게임 캐릭터가 일하는데 내가 더 힘들다. 자동차, 자동차. 바퀴 4개 다 뜯었고 이거 팔아볼까요? 그렇지. 2,400원. 됐다, 됐다, 됐다. 차, 이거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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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일 안 해, 일 안 해. 더 이상 못해. 못해, 못해. 나 할 만큼 했어. 샀어요! 지금까지 일한 거 다 사라졌어요. 전재산 날렸습니다. 205였어? 205? 아, 205구나. 자, 저 집 내가 지난번에 레벨업 할 때 쓴 집 아니냐? <laughs> 아, 그 집이네. 야, 이 집이네. 야, 반갑다. 지난번에 이거 내가 레벨업 할 때 쓰는 거 아니야? 잠만요. 근데 내가 스킬을 배웠단 말이지? Agility? Climb on the house gutter. 이 gutter이 뭔데? 어? 하우스 gutter이 뭔데? 볼링 사이드 공 빠지는 곳이 gutter라고 한다고? 지붕 끝에 물 빠지는 곳? 파이프? 이거? 아니잖아요. 구라를 치세요. <laughs> 하하, 장난입니다. 예. 보안 카메라 다 껐고요. 야, 이거 훔칠 수 있나? 잠만. 야, 이걸 훔친다고? 님들아, 저 이거 훔쳐요. 이거 훔쳐요, 저 스포츠카. 안 돼. 아, 왜 안 먹어? 내 거다. 이게 내 거래요. 님들아, 이거 내 거래. 이거 어떻게 훔쳐? 키를 먼저 복사해라고? 키를 먼저 복사, 소매치기를 하라고? 들고 다니잖아. 이거 어떻게 하라고? 땅 판다, 땅 판다, 갑자기. 두더지인가? 뭐지? 겨울잠 준비하는 건가?
Freeze!
아니, 너 자꾸 나 유인하는 거지? 아니, 어떻게 하냐? 각인데 이거. 저기 빡친다. 야! 제발, 제발. 뒤통수에. 아이고, 뭐 안 돼. 뭐가 안 되는데? 잠깐만, 내가 아이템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에 이거거든요? 키 복사하는 거? 잠깐만, 퀵 슬롯이 있나? 잠깐만, 퀵 슬롯이 넣어줬거든? 아, 이걸로 따라다니면서 뭐 신호 줘야 되나봐. 아, 이걸로 뭐 하는 거 같은데? 야, 이거 개간지다. 이거는 좀 비싼 거 인정. 이건 비싼 거 인정. 와, 가까이 가서 그냥 전자키를 인식해버리네. 간다. 야, 야, 스포츠카에 탔어요. 나 이거 타고 나간다 이제. 나 이거 타고 나간다. 차 게이트 저거 열어놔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엽니까? 잠깐만, 이거 저거 자동차 인식으로 열리는 건가? 잠깐만, 가능성 있어. 자동차 인식으로 그냥 열리겠지? 야, 시동 그냥 걸린데 이거? 스포츠카 열린다. 스포츠카. 빠라바라바라바 딴 딴딴 딴딴딴딴딴 따란 따라단 딴딴 딴딴딴. 야라!
Freeze!
이거였어? 대문짝만하게 있는데? 내가 이걸 왜 못 봤지? 아니 그냥 누르라고 놔뒀네. 오, 열리네? 늦었어? 응, 늦었어? 어?
Freeze!
<laughs> 운전만 잘해. 정말 아직 안 들켰어. 빨리 빨리 시동 걸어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큰일 날 뻔했네. 와, 너무 좋아가지고 흥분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. 오! 스포츠, 스포츠, 스포츠! 아저씨, 여기 스포츠카, 스포츠카. 비싼 거. 그 차 이름 뭐야? 벌컨, 벌컨, 발컨, 발컨. 봐봐. 흰색에 쫙 빼입어가지고. 봐봐, 이거 마력도 얼마나 나오냐.
아니, 그렇게 급해요? 어디 그렇게 가시는 거예요? 봐봐, 여기 줄 3개 난 것도 디자인이에요. 여기서 막 배기가스 나오고 엔진이 과열되지 않게. 여기 뒤에도 이거 상표 마크 보여요? 이거 진짜 유명한 회사인데? 아실란지 모르겠네. 제 말 안 듣고 있죠? 여기서 움직이면 저 사람 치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이거 진짜 에반데? 아이씨! 오! 아, 손 들고 다녀! 횡단보도 건널 때. 초등학교도 안 나왔나, 자네? 잠깐만, 그건 또 분해하라고? 분해할 게 너무 많아요. 202호 저기 있네? 야, 저거 비싼 집 아니냐? 저거 지난번에 내가 털다가 실패한 집 아니냐? 여기? 여기 털라고? 진심? 이거 깨전 모르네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반봉창 없다. 다행이다. 별로 문 열어주고. 어? 이거 미친 거야? 이거 저 도라이 아니냐? 저 도라이 아니냐? 저 타고 들어온다! <laughs> 미쳤다, 쟤.